안녕하십니까. 케이비에스 아홉 시 대구 경북 뉴스입니다. 대구 경북 전 지역에 폭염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오늘 경산 하양이 삼십팔 도까지 오르면서 올 들어 최고 기온을 기록했습니다. 이 무더위는 다음 주까지 계속될 전망이어서 온열 질환에 대비하셔야겠습니다. 이하늬 기자입니다.
주말 오후 동성로, 대구 최대 쇼핑 명소지만 거리는 한산합니다. 모자와 양산, 차가운 음료수까지 동원해봐도 더위를 피해가긴 어렵습니다.
애기랑 오랜만에 밖에 나왔는데 밥 먹고 이제 나오는 길인데 너무 더워가지고 빨리 다시 들어가려고 하고 있어요. 애기도 지금 더워갖고 너무 그러네요.
대구 경북에 폭염특보가 내려진 지 구 일째, 오늘은 울릉도를 뺀 전역이 폭염경보로 격상됐습니다. 오후 두 시가 조금 안 된 이 시각 현재 기온 삼십오 도, 체감 기온은 삼십팔 도입니다. 성인 체온을 넘어섰습니다. 오늘 경산 하양이 삼십팔 도, 의성은 삼십칠 점 일 도까지 올라 올 들어 최고 기온을 기록했습니다. 잠시 주춤했던 열대야도 오늘부터 다시 이어집니다.
삼 일부터 그 비가 예보되어 있지만 당분간 내륙을 중심으로 낮 최고 기온이 삼십삼 도 안팎으로 예상되므로 다음 주에도 무더위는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한편 사 호 태풍 에어리는 오 일 남해상을 지나 육 일 대한해협을 빠져나갈 전망입니다. 다만 태풍의 정확한 진로와 강수량 등은 아직 유동적이어서 향후 기상정보를 계속 확인해 줄 것을 대구기상청은 당부했습니다. KBS뉴스 이한입니다.